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사순절 기간인 오늘 거룩한 주일에 주님이 사랑하시는 저희 일신교회 성도님들에게 이 자리에 모두 모여서 감사와 찬양과 기도로 주님께 예배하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와 신앙의 고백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십자가 믿음의 길로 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나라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새로운 정부와 또한 기존 정부 간의 권력이 잘 협력하여 국민에게 희망을 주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인한 환자 및 이로 인해 생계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우리의 이웃과 얼마 전 동해안 산불로 인한 피해 가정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분들 모두가 새로운 희망과 용기로 삶을 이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신교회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윤동규 목사님께 갑절의 영감을 주시어 교회의 사역 위에 맡기신 커다란 비전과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영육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곧 시작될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 위에 시간 시간마다 큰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전쟁으로 신음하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눈물과 고통을 돌아보시고 그 땅에 하루속히 평화를 주시고 난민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임마누엘 성가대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